칠십육 년 전에 저희 그 순천 낙안면이라는 한 마을에서 어, 아마 산에서 내려온 어린 소년을 치료해줬다는 이유로, 또 그 소년에게 누룽지 한 그릇 줬다는 이유로 마을 사람 스물세 명이 총살을 당해서 그날이 마침 추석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낙안면의 그 마을은 추석날에 추석을 즐겁게 보내지 못하고 제사를 지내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 통안이 칠십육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 희생자 신청을 했지만 이제 구 점 오 퍼센트밖에 결정을 못하고 있고, 또 그래서 저도 국회 입성해서 여순사건 특별법을 개정해서 좀 빨리 속도를 내도록 해놨지만 국회에서 여야 간에 다른 또 사안으로 통과가 빨리 안 되고 계류되고 있어가지고, 물론 이제 민주당에서 이재명 당대표께서 아, 이건 당 차원에서 해결하자. 그래서 민주당 여순사건 특위까지 만들고 저도 이제 거기에 부위원장을 맡고는 있지만 아직 정치권이 할 일을 다 못한 것 같아서 너무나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네네. 네, 김문수 의원님, 지금 현재 정부의 공식 기록이 어느 정도 파악이 된 거인가요?
네. 네, 그 당시에 이제 전남도에서 정부 공식 기록에 약 일만 천 명 정도 사망했다 이렇게 이제 했다고 하니까, 사실은 여순사건 특별법에 의하면 기간이 더 길거든요. 한국전쟁 이후에도 거기까지 다, 어, 합하면 훨씬 뭐 이만 명, 삼만 명도 될 수 있다고 보고, 그때 당시에 뭐 정부 공식 기록을 믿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훨씬 많을 거라고 보는데, 어쨌든 이제, 어, 그 희생자 신청을 받았는데, 어, 칠천사백육십오 명 신청을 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제 너무나 더딘 거죠. 지금 구 점 오 퍼센트, 어, 약 팔백팔십육 명. 물론 이제 직권 결정한 것까지 포함하면 좀 더 늘어나긴 하지만, 어, 너무 지금 결정이 늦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 이 속도를 좀 빨리 내야 된다. 아, 이런 입장이고, 거기에는 또 기각을 한 경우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기-, 기각의 경우도 이게 정말 정당하게 제대로 기각이 됐는지, 또 그분들의 억울함은 없는지도 지금 파악을 해봐야 되는데, 이런 것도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처리 일수를 김문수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거로 알고 있는데 이게 더디다는 것이 과연 어느 정도나 더디는지 조금 더 좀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저희들이 오일팔이나 또 사삼과 비교를 하는데, 뭐 사삼에 비해서는 기간이 오십 배, 뭐 이거 수치로 말하기가 부끄러울 정도로 거의 이제 제주 사삼 같은 경우만 해도 수-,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됐는데, 어, 저희 여순 사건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이렇게 이 년, 삼 년이 돼가는데도 아직 그 십 퍼센트도 제대로 안 되고 있으니까 너무나 속도가 느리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김문수 의원님, 지금 그 여순 사건 신고 처리 현황을 지금 준비해 오신 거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저희도 화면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네네, 네,
보니, 아, 네. 우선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진상조사 전 단계에서 이 희생자 신청자들이 우선 결정이라도 좀 돼야 그 희생자들이 어떤 상황에서 저렇게 됐는가를 결정이 되고 확정이 돼야 그게 그 다음에 이제 진상조사로 넘어가게 돼 있는데, 지금 이제 수치를 보면은 칠천사백육십오 명이 신청했는데 여태 이 년, 삼 년이 지나도록 팔백팔십육 명, 아까 구 점 오 퍼센트밖에 안 하고, 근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칠십육 주년 행사가 보성군에 이번에 있었잖아요.
네, 네, 네네,
거기에 이제 아까 국회의장님하고 총리가 오셨는데 보니까 총리가 십구 일 날 행사 오시기 어, 십 일 전에 시월 십일부터 십칠 일 사이에 이 천 명을 더, 어, 결정을 했다라고 이렇게 이제 보고를 하는 거예요.
국무총리, 네, 네,
그리고 갑자기 십 일 사이에, 아, 칠 일 사이에 어떻게 그동안에 이 년 내내 삼 년 내내 팔백 명밖에 못 하다가 어떻게 천팔백 명으로 늘은 거예요.
네, 네, 네,
왜 그런, 왜 그런가 했더니 이제 직권 결정, 좀 쉽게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을 빨리 요, 어, 한 칠 일간 처리를 해가지고 아마 행사장에 올 때 좀 숫자를 늘렸다고 하기 위해서 온 것 같긴 한데, 문제는 전체적으로 이 칠천사백여 명의 신청자를 아직도 실질적으로는 구 점 오 퍼센트밖에 결정을 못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진상조사로도 넘어가지 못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 저조하다뿐만 아니라 말씀 중에 역사교과서 왜곡 문제가 나왔는데요.
음.
김문수 의원님, 지금 국감 관련돼서 그 지적을 하셨죠?
네. 네네. 어, 아까 이제 우선 그 이렇게 뭐 희생자 결정이라든가 어, 이런 게 이렇게 거의 안 됐기 때문에 진상조사 보고서를 시월 육일부터는 쓰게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불가능한 데다가 어, 요 조사 기간도 연장, 연장을 또 해야 되는 상황이라 저희들이 사실은 법 개정을 해놓긴 했습니다. 근데 아까 지금 이게 통과가 안 되고 있어서 많은 것들이 꼬여 있는데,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올해 안에 그래도 국회의장도 그때 오시고 또 그 행안위원장님도 다 참석했는데 우선은 어, 조사 기간이라도 빨리 시월 오일로 끝나버린 것을 다시 연장이라도 빨리 시켜서 어, 좀 조사를, 진상조사를 제대로 더 할 수 있게 하고, 어, 그다음에 그 조사 보고서 작성은 일단 조금 뒤로 미루자 이렇게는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게 지금 법 개정 내용인가요?
예, 법 개정 내용이 그거서 오늘 제가 싹 읽어보면서 참 면목이 없어서 또 행안위원장님하고 그 우리 여당 간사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도대체 이거 다 진짜 오늘 어, 엠비씨 방송 가서 도민들께 보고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그러니까 제발 좀 빨리 해달라 했더니 정말 올해 안에는 꼭 그 개정안들을 반드시 통과시키겠다. 근데 이게 이제 이 정치라는 게 다른 걸 가지고 이걸 발목 잡고 있나 봐요. 여당이 다른 걸 조건으로 해서. 그러지만 이제 어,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올해 안에는 꼭 그 통과시키겠다고 했으니까 조금 그걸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교육위원회 활동을 하면서 마침 또 교과서를 이제 원래는 뭐 역사 왜곡, 어, 또 친일사관 이런 걸 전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교과서를 뒤져보다 보니까 어, 우리 또 여순 사건을 반란이라고 아홉 개 한국사 검정 교과서, 고등학교 교과서 중에서 다섯 개나 이 반란 세력, 반군, 반란 가담자, 반란 가담 혐의자 이렇게 해가지고 서술도 국군은 반란 세력을 진압하고 반란 가담자를 색출하기 위해 주민들을 초등학교로 집결시키고 반란 가담 혐의자들을 상당수가 즉결 처형되었다.
네.
이렇게 써놓은 겁니다. 칠십육 년 동안 그대로. 그래서 다행히 이걸 발견을 해가지고 제가 강력하게 출판사에도 요구하고 그다음에 교육부 장관한테도 공식 국감기관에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동시에 이게 시월 안에 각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책을 선정하도록 기간이 너무 촉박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빨리 기자회견을 또 해가지고 우선 학교 운영위원회에서는 이런 역사를 왜곡하고 잘못된 출판사, 다행히 수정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다섯 개 출판사 이름을 거명하지 않겠습니다.
네네.
그 전에는 제가 계속 이 다섯 개 출판사를 거명해서 우선 학부모, 학생들 또 선생님들, 학부모님들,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자체적으로 이 다섯 개 출판사를 선정하지 않도록 하니까 다행히 그래도 이 검정교과서 방식 중에 괜찮은 방식이 예전에 교학사가 이 역사 왜곡해가지고 한 군데서도 선택을 안 한 사건이 있었어요. 아마 그거에 대한 효과인지 이번에 깜짝 놀래가지고 이 출판사들이 자진해서 이거를 수정을 해갖고 교육부에 제출한 거고, 교육부도 원래는 여야를 합의를 하고 차근차근 해야 된다고 했다가 그래도 자진해서 출판사가 이렇게 삭제를 해오고 하니까 또 제가 국감장에서 계속 이걸로 좀 얘기를 하고 기자회견을 하고 막 떠드니까 교육부 장관이 바로 그걸 승인해가지고 어, 내년 삼월에 출판되는 교과서에는 이런 반란 같은 용어가 전혀 없이 다행히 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 진상규명 결과보고서가 제대로 나오기 위해서는 유족회 측에서도 요청하는 바이고 음. 특별법의 종료 기간을 조금 음. 늘리는 작업이 기초 작업이다 이런 얘기 하는데 관련해서 어떤 지금 작업이 진행 중인지.
아, 네. 당연히 음, 맞습니다.
네.
지금 그래서 아까 그 기간을 우선 연장해 놓는 게 가장 필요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다른 복잡한 것들이 있지만은 그, 그 가장 그 조사, 그러니까 기간만 연장하는 법 개정안을 제가 내놨는데요. 그러니까 그 기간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혹시나 물론 이제 신고가 아까 우리 주 박사님 얘기는 거의 다 됐기 때문에 그거는 뭐 굳이 연장을 안 해도 어, 된다고 하지만 혹시나 이제 그래도 또 어디 신고를 놓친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신고 기한도 지금보다 더 한 이십육 년까지로 이렇게 연장하게 해놨고요. 그다음 조사 기간도 원래 지금 올해 시월 오일 날 끝나버렸습니다. 아까 진상조사 기간이 이것도 한 이십칠 년까지 이렇게 연장을 좀 더 하고, 그다음에 이제 보, 그다음에 보고서 작성을 하는 거잖아요.
네.
조사 기간이 끝나면 그럼 그 이후로 어, 한 넉넉하게 뭐 이 년 정도 이렇게 더 연장을 조사, 어, 보고서 작성 기간도 연장을 하고, 마찬가지로 이제 여순 사건 위원회 자체의 존속 기간도 이십오 년 시월 사일로 지금 끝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위원회의 존속이 끝나버리면 정말 다 끝난 거기 때문에 이 위원회 자체도 좀 넉넉하게 한 삼십 년까지 이렇게 좀 다 길게 기간을 연장을 해놓으면 그 안에 이런 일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총리뿐만이 아니라 여당들도 당연히 상식적으로 이렇게 안 됐는데 기간 연장해줘야지 사실은 정부에 이미 동의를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이게 국회에서 여야 간에 다른 문제로 싸우다 보니까 이거를 지금 발목을 잡고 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의장님도 그렇고 아까 행안위원장님도 아, 그거 상관없이 올해 안에 요 기간과 관련된 거는 무조건 통과시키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위원회 구성 여러 가지 뭐 뉴라이트가 와 있는 문제 이런 것도 어, 법의 보완적으로 뭐 역사 왜곡을 방지하는 규정을 더 신설한다든가 아, 이런 걸 좀 더 어, 법에 보완을 해서 나중에 보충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방금 말씀해 주신 것이 아마 유족회나 지역사회에서 요구하는 민주당의 역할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요구된다.
음.
그거에 대한 답변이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실은 한다고 해서 제가 어, 국회에 들어가자마자 이 기간만 연장하는 원포인트 개정안을 내서 저는 그걸 유월 달에 해놨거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시월 오일 전에 요거는 통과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하고 또 유족들 와서 토론회도 하고 계속 뭐 국회의장님 그다음에 행안위원장님 초청해가지고 하고 다 거기서 거의 거기서는 얘기가 잘 됐는데 막상 이게 또 행안위 회의 들어가고 여당이 같이 참여해서 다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복잡해졌습니다만 또 당대표님도 워낙 이걸 관심을 가져가지고 당의 중앙당 여성 특위까지도 만들어줘서 이걸 당 차원에서, 왜 그러냐면 사실은 우리 동부지역 저 포함해가지고 상임위를 행안위를 들어가는 게 가장 좋다고 다들 해서, 그렇다고 다른 또 사안들도 많이 있고 또 이 여건이 복잡하다 보니까 모두가 행안위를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래도 당 차원에서 그러면 같이 공동 대응하자. 그래서 여순 특위 우리 민주당 안에도 행안위 의원님들도 사실 포함을 해갖고 구성은 해놨거든요. 또 아까 용혜인 의원님처럼 타당이지만 또 도와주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아무튼 제가 좀 더 열심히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아까 반란이란 말에 의해서 군인들이 항명을 하다 보니까 그것이 빨리 해결이 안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공직자, 군인, 경찰 일반 국민을 죽이라고 명령하는 것은 부당한 명령이기 때문에 그것은 음, 듣지 않아도 되고 항명해도 된다. 정의로운 항명이다. 그렇기 때문에 반란이라는 말을 써서는 안 된다. 이렇게 설명을 했더니 나름대로 좀 납득을 했던 것 같고요. 어쨌든 이 문제에 관해서 내가 유족인 것처럼 내 일인 것처럼 진정성과 적극성을 가지고 이번에 저도 해보니까 그래도 계속 토론회 하고 뭐 국회의원들 초청하고 그다음에 주장을 하고 모이고 이런 활동들을 얼마나 왕성하게 하느냐가 이게 또 정부에도 목소리가 또 전파가 돼갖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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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영되고 처음으로 국회의장 총리가 어쨌든 내려오게 한 것도 저희들이 국회에 쫓아가서 대규모 토론회도 열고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더 열심히 그런 활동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강.